미차기 대선 가상대결서 바이든 또 트럼프에 뒤져. 격차는 좁혀져. 워싱턴 연합뉴스 이상헌 특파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차기 미국 대선 가상대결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뒤졌지만 그 격차가 줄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 미 에머슨대가 지난 십구에서 이십일 전국 등록 유권자 천칠십팔 명을 상대로 여론조사에 이십이일 공개한 결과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대선 가상대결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사십삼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율은 사십육 퍼센트였다. 지난달 조사에서는 바이든 대통령 삼십구 퍼센트, 트럼프 전 대통령 사십사 퍼센트의 지지율을 각각 보였다. 두 사람 모두 지난달 조사 때보다 지지율이 올랐으나 바이든 대통령이 더 많이 오르면서 오 퍼센트포인트였던 격차가 한 달 새 삼 퍼센트포인트로 좁혀졌다. 이번 조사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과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의 양자 대결에서는 각각 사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나타내 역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우위인 것으로 나타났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아직 공식 출마 선언을 하지 않은 상태이지만 출마를 기정사실로 하고 있다. 그는 최근 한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차기 대선 출마 결심을 굳혔다면서 출마 선언 시기만을 남겨놓고 있다고 밝힌 바 있다. 그는 출마 선언 시기를 오는 십일월 중간선거 이전이냐 이후냐를 놓고 저울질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그는 조기 출마 선언을 염두에 두고 있지만 그럴 경우 중간선거 결과에 대한 책임을 떠안아야 하기에 측근들이 만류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샌더스 의원의 경우 출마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순 없지만 그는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에 나설 경우 당내 경선을 포기하겠다는 입장을 밝혀왔다. 바이든 대통령은 재선 출마 의사를 피력해왔지만 고령인데다가 내려앉은 지지율이 좀처럼 반등할 조짐을 보이지 않고 있어 당 안팎에서 불출마 요구가 커지고 있다. 이번 여론조사에서도 바이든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대해 긍정적이라고 답한 응답자는 사십 퍼센트였고 부정적이라고 답한 사람은 오십삼 퍼센트에 달했다. 일부 조사에서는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 모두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 나와선 안 된다는 여론이 절반을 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여전히 공화당 내 차기 대권 선두주자로 여겨지지만 론 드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가 인지도를 높여가며 바짝 뒤쫓고 있다. 이메일 주소. 제보는 카톡 악제보.